자, 그러면 저희가 삼 부 시작하기 전에 또 우리 초대 가수 한번 만나볼까요? 네. 정말 너무나 잘생긴 가창력의 소유자 하이런 씨의 노래 함께 하시죠. 세월아 세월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바람 따라 구름 따라 흘러온 청춘아, 내가 가니 사랑도 가잖니. 바쁜 걸음 놓쳤는데 뭐 그리 급하더냐. 사랑하고 정 나누며 쉬어가보자. 세월아 세월아 가지를 마라. 사랑도 미움도 같이 가잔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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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한번 꽃 피워보자. 세월 따라 님 따라 흘러온 청춘아, 내가 가니 사랑도 가잖니. 바쁜 걸음 놓쳤는데 뭐 그리 급하더냐. 한 잔 술에 시름이고 쉬어가보자. 세월아 세월아 가지를 마라. 사랑도 미움도 같이 가잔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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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한번 꽃 피워보자. 세월아 세월아 가지를 마라. 사랑도 미움도 같이.
가잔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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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한번 꽃 피워보자. 사랑 한번 꽃 피워보자.
고맙습니다. 네, 전부성, 예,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 어떻게 했지? 아까 물고기 주더니 나는 물고기도 안 주네. 제 콘서트 때 물고기 주시겠죠? 그죠? 예. 아, <laughs> 자, 반갑습니다. 오늘 전부성 어, 콘서트에 여러분들 자, 아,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 참 좋은 친구 같아요. 저하고 참 친구인데, 에, 아, 제가 좀 상태가 좀 낮은 것 같아요. 사실 세월아 세월아 지금 노래한 곡이 전부성 씨가 작사를 했던 곡이에요. 어, 근데 나는 저, 아, 이, 앞으로도 그렇고, 어, 그 지금까지도 그렇고 전부성 같은 친구를 만나지 못할 것 같아요. 자기가 정말 아꼈던 곡을 친구한테 준다는 게요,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그 곡을 옛날에 뜨면 세월아 세월아 뜰 건데 왜 주냐고 그걸. 그죠? 근데 친구의 우정으로 주는 선물이기에 정말 받고 너무 감사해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전부성 씨 그렇게 마음이 정말 따뜻하고 정말 깊은 정이 있는 친구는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 그 정희성 선생님도 오시고 길현철 선생님도 오셨죠. 그죠? 네. 어, 그 전부성 씨가 길현철 선생님 있는 데서 육 년, 칠 년 계시다가 어, 정, 그 정희성 선생님 만나갖고 옛나라에 만나서 떴고, 저는 정희성 선생님 만나서 육 년, 칠 년 있다가 길현철 선생님 만나갖고 <laughs> 세월아 세월아서 뜰 거고, 예, 요렇게 됐어요. 어, 정말로. 어. 어, 정말 여기 오신 분들은 우리 어, 부성 씨를, 부성이 친구를 정말 많이 사랑해주고 많이 응원해주시고 계신 분 계시니까 이 노래 지금 불렀던 세월아 세월아도 어, 우리 부성이 친구가 불렀던 곡 친구한테 준 선물이고, 또 그 친구를 위해서는 저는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이번 곡은요, 어, 그동안에 제가 이렇게 많이 어, 노래를 불렀던 그까짓 것, 요즘 진짜 어, 세상도 어지럽고 한데 너무 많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그까짓 거, 그까짓 거 하면서 여러분들 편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 그게 건강이 최고잖아요. 자, 계속해서 그까짓 거 들려드리겠습니다.
그까짓 거 그까짓 거 하며 웃자고. 세상 산다는 것이 다 그런 거지. 고민할 게 뭐 있어 툭툭 털어버려. 많을 때가 있으면 적을 때도 있어. 모자라며 사는 것이 세상 사는 재미. 반짝타령일랑 신세타령일랑 해서 우리 사는 인생 마음 먹기 나름 하기 나름인 걸. 뜻대로 모든 일이 달라지면 싱거운 거야. 세상살이 힘겨움에 눈물 짓지 마. 그까짓 거 그까짓 거 하며 웃자고. 세상 산다는 것이 다 그런 거지. 고민할 게 뭐 있어 툭툭 털어버려. 많을 때가 있으면 적을 때도 있어. 모자라며 사는 것이 세상 사는 재미. 반짝타령일랑 신세타령일랑 해서 무엇해. 인생 마음 먹기 나름 하기 나름인 걸. 뜻대로 모든 일이 달라지면 싱거운 거야. 세상살이 힘겨움에 눈물 짓지 마. 그까짓 거 그까짓 거 하며 웃자고. 그까짓 거 그까짓 거 하며 웃자고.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